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아입니다. 오늘은 바로 두 번째 솔솔마켓 공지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첫 번째 솔솔마켓에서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정말 일 분 만에 일 차와 이 차 물량까지 전부 소진을 시켜주셔서 정말 좋은 기회로 이렇게 두 번째 솔솔마켓도 일리윤으로 찾아오게 되었고요. 정말 기쁜 소식은 제가 일리윤에 새로 나오는 마스크팩 선출시를 이번 마켓을 통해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자세한 구성과 가격 그리고 언제 하는지 이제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이 마켓이 열리냐면요. 바로 이월 이십팔일, 이월의 마지막 날 목요일로 알고 있는데 그날 오픈이 되고요. 시간 꼭 주의를 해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다음 날인 삼월 일일 자정까지입니다. 하지만 아시다시피 자정 이전에 준비된 물량이 소진이 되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라는 거, 그러니까 웬만하면 오픈할 때 구매를 하시면 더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지금 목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이루어지다 보니까 주말이 딱 껴요. 그렇기 때문에 주말은 배송이 어려워서 저희가 그 다음 주인 월요일부터 일괄적으로 바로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일단 카카오톡에서 플러스 친구의 솔솔마켓 치시면 바로 제 얼굴이 이렇게 딱 있는 그 솔솔마켓 친구가 뜰 텐데요. 친구 추가를 해주시고요. 저희가 이월 이십팔일 오픈 당일 열리는 시간이 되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구매 링크를 쏴드릴 거예요. 그러면 그 구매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바로 구매로 하시면 되고요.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카카오톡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보니까 카카오페이, 신용카드, 핸드폰 결제는 가능하지만 무통장 입금, 실시간 계좌이체는 불가능합니다. 이 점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두 가지 옵션으로 준비를 했어요. 먼저 첫 번째 옵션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옵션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<laughs> 이 일리윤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배리어 에센스 드롭 제품인데요. 이번에는 이렇게 기획 세트로 그냥 나왔어요. 플러스 제가 말씀드린 선출시 제품 있죠. 바로 요 일리윤 마스크팩 따끈따끈하죠. 저도 이거 엊그제 받았는데 뿌듯합니다. 이 제품 이렇게 해서 한 세트로 옵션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. 요 정품 가격이 이만 팔천 원이고요. 요 마스크팩은 하나의 가격이 사천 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개를 하게 되면 원래 정가로 따지면 삼만 이천 원이 되겠죠. 그런데 솔솔마켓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이만 삼천구백 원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고요. 근데 또 요렇게만 드리면 아쉽잖아요, 여러분. 아쉽죠? 요 마스크팩 요거 한 개 가지고 체험해보기는 너무 감질맛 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더 얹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총 마스크팩 세 개에 요 에센스까지 가지고 가신다고 보면 되고, 사실 이 프로바이오틱스 에센스 드랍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작년부터 주구장창 얘기를 했던 부분이라 이미 아시는 분들은 좀 넘겨보셔도 될 텐데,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이 제품을 아시게 됐거나 저를 처음 보셔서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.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, 첫 번째로는 이 에센스는 피부 타입을 가리지 않아요. 보통은 에센스나 뭐 토너 등등 그 기능에 맞춰서 건성에게 더 좋다, 이거는 지성 쪽에 조금 더 적합하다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것 전혀 없고요. 건성, 중복합성, 지성, 뭐 민감성까지 포함해서 모든 타입들이 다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제가 그래서 이 제품을 더 사랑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여러분 다 아시는 디렉터 파이님. 디렉터 파이님이 예전에 그 피부 민감성을 회복시키거나 피부 장벽을 강화시키는 쪽에 그런 편을, 에센스 편을 진행을 하셨을 때 이 제품을 굉장히 추천을 해주셨어요. 제가 하는 말만 가지고도 신빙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도 보고 오시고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개인적으로 사용을 쭉 해오면서 느낀 바인데 어, 이런 피부 장벽 강화에도 정말 탁월하지만 피부 보습에도 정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에센스를 한 번 바르는 게 보통 에센스를 한 세 번 정도 겹 겹이 발랐을 때 효과를 내는 정도로 굉장히 피부에서 자연스럽고 예쁜 광이 나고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 베이스도 굉장히 잘 먹어요. 화장을 하시는 분이든 안 하시는 분이든 요거는 기초 제품이기 때문에 피부 그냥 본연의 피부 자체를 굉장히 예쁘고 광이 나게 가꿔줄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해서 정말 다재다능한 아이예요. 그래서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정말 믿고 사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옵션 두 번째는요. 사실 메인은 따로 있었죠, 여러분. 제가 말씀드린 선출시 제품 마스크팩 일리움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배리어 마스크입니다. 이럴 때부터 받아서 써봤었거든요. 솔직히 요거 마스크팩 하나에 사천 원이라고 해서 가격대가 좀 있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 계실 거예요. 근데 우리 보통 시중에 파는 천 원짜리 마스크랑은 비교를 할 수가 없는 마스크고요. 조금 더 겔 마스크라고 해서 가격대가 있는 애들은 보통 사, 오천 원 하잖아요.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친구의 좋았던 점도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, 먼저 첫 번째로는요, 이 겔 마스크 하나에 양면에 시트지가 붙어져 있어요. 보통은 이런 겔 마스크 같은 경우도 한 면만 시트지가 붙어져 있어서 이렇게 한 면 떼고 바로 붙이는 이런 경우들이 저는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, 아니면 그냥 아예 겔 자체로만 존재를 하던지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, 이 제품은 양쪽에 있는 점이 좀 독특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한쪽 면을 떼고 한쪽 면을 붙이는 동안 이 마스크 자체에 손이 갈 일이 없어요. 위생적으로 일단 굉장히 좋았고, 그다음 두 번째는, 그러니까 이거는 공통적인 특징이겠지만 밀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코 부분이 살짝 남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접어서 위로 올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좋았던 점은 사실 이 제품이 안에 프로바이오틱스 에센스 이제 그 마스크잖아요. 그만큼 이 에센스도 굉장히 풍부해요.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 날에 남은 거를 따로 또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풍부한 에센스가 들어있고요. 요거는 또 하나의 꿀팁이긴 한데 이 안에 있는 남은 잔량을 사용해 주셔도 괜찮고 기존에 프로바이오틱스 에센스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그 위에 덧발라서 그 제품을 같이 사용해 주시면 시너지가 더 올라갑니다. 에센스 자체만으로도 좋은데 그걸 응집시켜 놓은 마스크를 한 데다가 그 위에 또 발라주니까 보습에 피부 장벽까지 신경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은 데일리한 마스크팩은 아니에요. 일 일 일 팩용으로는 적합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대신 그만큼 좀 더 중요한 날 전날이나 피부에 찬바람을 너무 많이 맞았거나 혹은 피부에 손상이 간 날, 조금 민감한 날 요거를 사용을 해줬을 때 정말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마스크팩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 옵션 투, 그래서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데 어이가 없네요. 그걸 말씀을 안 드렸네. 옵션 투는요, 이 마스크팩 제가 구구절절 설명해드렸던 이 마스크팩 다섯 개가 한 세트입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하나에 사천 원이기 때문에 다섯 개가 모이면 이만 원이죠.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, 솔솔마켓을 이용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 오천 원에 이 다섯 장을 다 드리고요. 요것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한 장 더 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마스크팩이 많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구성이 되게 알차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적어도 한 달 이상 쓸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. 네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솔솔마켓 구성과 가격 그리고 언제 하는지 등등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 이제 남은 건 우리에게 마켓 오픈일밖에 안 남았어요. 첫 번째와 똑같은 제품으로 하기가 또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기회로 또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. 이번에는 저번보다 보다 더 많은 분들이 정말 좋은 제품 많이 경험을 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우리는 마켓 당일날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